쥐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대응 자제, 금전운. 금전적으로 큰 변화를 주기보다는 현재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유리한 날입니다. 누군가의 제안이나 투자 권유가 있더라도 즉각적인 대응보다는 충분한 시간을 갖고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무리한 지출이나 충동적인 재정 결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피하고 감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충분한 휴식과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컨디션을 조절하세요. 과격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불필요한 논쟁이나 감정적인 반응을 자제하는 것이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는 열쇠가 됩니다. 연인이나 가족과의 대화에서 상대방의 말을 차분하게 듣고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조급한 접근보다는 자연스럽게 인연을 기다리는 것이 유리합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동료나 상사와의 의견 차이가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의 입장을 강하게 주장하기보다는 상황을 관망하며 적절한 타이밍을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직접적인 대응보다는 침착하게 행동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네이비 블루입니다. 네이비 블루는 차분함과 신중함을 상징하며 감정을 조절하고 상황을 안정적으로 바라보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사십삼, 이십육입니다. 이 숫자들은 신중한 판단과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불필요한 대응을 자제하고 차분하게 하루를 보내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침착한 태도로 상황을 지켜보며 현명하게 대처하세요. 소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부드러운 태도, 금전운. 금전적으로 무리한 계획보다는 여유로운 자세로 흐름을 지켜보는 것이 유리한 날입니다. 재정관리를 할 때도 너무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기보다는 조금 더 유연하게 조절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협상이나 거래에서는 부드러운 태도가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격한 운동보다는 요가나 스트레칭 같은 부드러운 움직임이 컨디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신적인 안정도 중요한 날이니 긴장을 풀고 릴렉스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부드러운 말과 행동이 관계를 더욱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대화에서 강한 주장보다는 상대방을 배려하는 말투를 사용하면 더욱 따뜻한 분위기가 조성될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차분한 태도로 다가가는 것이 좋은 인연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강한 리더십보다는 협력과 소통이 중요한 날입니다. 동료들과 부드럽게 의견을 나누며 조율하면 업무가 훨씬 원활하게 진행될 것입니다. 자신의 의견을 표현할 때도 부드러운 어조를 유지하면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파스텔 핑크입니다. 파스텔 핑크는 조화와 따뜻함을 상징하며 부드러운 태도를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이십사, 삼십입니다. 이 숫자들은 조화롭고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강한 태도보다는 부드럽고 온화한 마음가짐이 중요한 날입니다. 차분하고 여유로운 태도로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며 긍정적인 하루를 보내세요. 호랑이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온 힘을 다해야 할 때. 금전운. 금전적으로 좋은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원하는 재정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집중력과 끈기가 요구되는 날입니다. 작은 성과에 만족하지 말고 목표를 향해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 보람 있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너무 무리하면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 적절한 휴식과 균형 잡힌 생활이 필요합니다. 온 힘을 다해 일한 만큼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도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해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진심을 다해 표현하면 상대방도 그 마음을 알아줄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원하는 인연을 만나기 위해 적극적으로 움직여 보세요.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가 따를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주어진 업무에 최선을 다할수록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동료들과 협업할 때도 적극적인 태도가 중요하며 책임감을 가지고 일하면 성과가 따라올 것입니다. 오늘은 집중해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레드입니다. 레드는 열정과 에너지를 상징하며 최선을 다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삼, 십칠, 이십구입니다. 이 숫자들은 노력한 만큼의 성과를 얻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온 힘을 다해 목표를 향해 나아가야 하는 날입니다. 최선을 다한 만큼 좋은 결과가 따라올 것이니 열정을 다해 도전해보세요. 토끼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귀인의 도움, 금전운. 금전적으로 뜻밖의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재정적인 문제로 고민하고 있었다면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이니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투자나 재정관리에 있어서도 신뢰할 만한 사람의 의견을 참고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몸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한 도움을 받는 것이 유리한 날입니다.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전문가의 조언을 듣거나 주변의 건강관리 팁을 활용하면 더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좋은 인연을 만나거나 관계 개선에 도움을 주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조언을 해줄 귀인이 있을 수 있으니 주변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받아보세요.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소개받거나 좋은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동료나 상사의 도움으로 어려운 일이 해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업무에서 막힌 부분이 있었다면 주저하지 말고 주변의 조언을 구하면 원활한 해결이 가능합니다. 또한 중요한 협업이나 추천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으니 열린 태도로 대화를 나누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네이비 블루입니다. 네이비 블루는 신뢰와 지혜를 상징하며 귀인의 도움을 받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육십오, 이십칠입니다. 이 숫자들은 좋은 인연과 기회를 맞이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귀인의 도움으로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듣고 열린 마음으로 좋은 인연을 맞이해 보세요. 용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감사 인사. 금전운. 금전적으로 큰 변화는 없지만 주변의 도움 덕분에 좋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날입니다. 직접적인 재정적 이득이 아니더라도 귀인의 조언이나 협력 덕분에 미래를 위한 긍정적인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도움을 받았다면 감사 인사를 전하는 것이 행운을 더욱 불러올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평소 신경 쓰지 않았던 부분을 점검하면 좋습니다. 특히 몸 상태가 좋아졌다면 이를 당연하게 여기기보다는 건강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준 자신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규칙적인 생활과 작은 습관이 건강을 더욱 탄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상대방에게 감사의 표현을 하는 것이 관계를 더욱 깊어지게 만듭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에게 평소 고마웠던 부분을 솔직하게 전하면 따뜻한 분위기가 형성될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주변의 소개나 인연을 맺어준 사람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면 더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동료나 상사의 도움으로 업무가 수월하게 진행될 수 있는 날입니다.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주위의 협력을 구하면 더욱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작은 도움이라도 감사의 인사를 전하면 직장 내 인간관계가 더욱 원만해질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골드입니다. 골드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주변과의 관계를 더욱 따뜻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오, 십이, 이십구입니다. 이 숫자들은 감사하는 마음과 긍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주변의 도움에 감사하며 작은 인사 한마디가 더 큰 행운을 불러오는 날입니다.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따뜻한 하루를 보내세요. 뱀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도취주의, 금전운. 금전적으로 좋은 흐름이 보일 수 있지만 지나친 자신감은 경계해야 합니다. 예상보다 수익이 늘어나거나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으나 순간적인 만족감에 빠져 무리한 투자를 하거나 과소비를 하지 않도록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컨디션이 좋아질 수 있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에너지가 넘치는 만큼 무리한 활동을 하거나 휴식을 소홀히 하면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흥분된 기분을 조절하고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좋은 흐름이 예상되지만 자신의 감정에 도취되어 상대방의 기분을 놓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배려를 잊지 말고 감정을 조절하면서 균형 잡힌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지나친 자신감보다는 자연스러운 태도가 좋은 인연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성과를 인정받거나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하지만 자신감이 지나쳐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무심한 태도를 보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면 더욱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으며 앞으로의 기회를 더 크게 키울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다크 블루입니다. 다크 블루는 냉정함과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지나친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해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사, 십육, 이십오입니다. 이 숫자들은 냉철한 판단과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자신감이 상승하는 날이지만 감정에 도취되지 않고 현실적인 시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차분한 태도로 균형을 잡으며 하루를 보내세요. 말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복통주의, 금전운. 금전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큰 지출이나 충동적인 소비를 피하고 계획적으로 재정을 운영하세요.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비상자금을 마련해 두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운. 오늘은 특히 소화기 건강에 신경 써야 하는 날입니다. 과식이나 자극적인 음식 섭취를 피하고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 행동을 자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스트레스성 복통이 올 수 있으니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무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피곤하거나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는 솔직하게 말하고 편안한 시간을 가지는 것이 관계를 더 원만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보다는 자기 관리에 집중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무리한 일정 조정보다는 자신의 컨디션을 고려하며 업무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중요한 업무는 미리 체크하고 휴식을 적절히 취하면서 효율적으로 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라이트 그린입니다. 라이트 그린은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삼십이, 이십칠입니다. 이 숫자들은 균형을 유지하고 건강을 관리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복통을 포함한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하는 날입니다. 무리하지 말고 편안한 하루를 보내며 소화에 좋은 음식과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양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존중의 자세. 금전운. 금전적으로 새로운 기회가 생길 수 있으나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면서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적인 결정에서 독단적으로 움직이기보다는 주변의 조언을 참고하고 균형 잡힌 선택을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자신의 몸 상태를 존중하고 무리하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과로하거나 스트레스를 억지로 참기보다는 스스로의 한계를 인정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몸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상대방의 감정과 입장을 존중하는 태도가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대화에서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공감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싱글이라면 타인의 가치관을 존중하는 태도가 좋은 인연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동료나 상사의 의견을 존중하며 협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기보다는 다양한 관점을 수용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원만한 협업을 위해 상대의 생각을 존중하고 열린 자세를 유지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베이지입니다. 베이지는 따뜻함과 조화를 상징하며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육십오, 이십사입니다. 이 숫자들은 배려와 존중의 에너지를 높여주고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오늘은 상대방의 의견과 감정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열린 마음으로 타인을 배려하면서 원만한 하루를 보내세요. 원숭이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좋은 소식. 금전운. 금전적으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큽니다. 예상하지 못한 수입이 생기거나 투자나 재정 계획에서 긍정적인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쁜 마음에 지출이 늘어나지 않도록 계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컨디션이 좋아질 수 있으며 건강과 관련된 좋은 소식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관리해온 습관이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가능성이 크니 꾸준한 노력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연인이나 가족과의 관계에서 기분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듣는 반가운 연락이나 상대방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하루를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좋은 인연이 다가올 수 있는 징조가 보이니 기대해도 좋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기대하던 소식이나 성과와 관련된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거나 업무에서 인정을 받는 순간이 있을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흐름을 놓치지 않도록 집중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옐로우 골드입니다. 옐로우 골드는 행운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와 좋은 소식을 더욱 끌어당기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삼, 십칠, 이십팔입니다. 이 숫자들은 좋은 기운을 불러오고 기분 좋은 소식을 맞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기분 좋은 소식을 들을 가능성이 높은 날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며 좋은 기회를 맞이하세요. 닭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소신 있게 행동하기. 금전운. 금전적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주변의 조언을 참고하되 최종 선택은 자신의 신념과 계획에 따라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확신이 없는 투자나 소비는 피하고 신중하면서도 소신 있는 태도로 재정을 운영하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자신의 몸 상태를 잘 알고 그에 맞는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의 유행이나 조언에 휩쓸리기보다는 본인에게 맞는 건강관리 방법을 찾고 실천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타인의 의견보다는 자신의 마음을 우선으로 두고 소신 있게 행동하세요. 싱글이라면 눈치를 보기보다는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관계를 이끌어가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소신을 지키되 너무 고집스럽지 않도록 조화로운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의견을 당당하게 표현하되 타인의 의견도 존중하는 균형 잡힌 태도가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중요한 결정이 있다면 자신의 원칙을 지키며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다크 브라운입니다. 다크 브라운은 안정감과 신뢰를 상징하며 자신의 소신을 지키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오, 십사, 이십칠입니다. 이 숫자들은 자신감을 높이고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주변의 의견에 흔들리지 않고 소신 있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자신을 믿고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세요. 개띠운세 오늘의 키워드 집착 없이 흐름 따라가기. 금전운. 금전적으로 너무 집착하거나 조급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하는 결과가 바로 나오지 않더라도 침착하게 상황을 지켜보며 계획을 조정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특히 무리한 투자나 억지로 성과를 내려고 하기보다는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스트레스 관리가 핵심입니다. 지나치게 완벽을 추구하거나 작은 일에 신경을 곤두세우면 정신적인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가벼운 운동이나 명상 등을 통해 긴장을 풀고 무리하지 않는 하루를 보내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상대방에게 너무 기대거나 강요하기보다는 자연스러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더욱 편안하고 안정적인 관계가 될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조급하게 연애를 찾기보다는 현재의 생활을 즐기는 것이 더 좋은 인연을 끌어당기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너무 완벽하려 하거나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태도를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상과 다르게 흘러가는 상황에서도 유연한 태도를 유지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방법에 집착하기보다는 다양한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라이트 블루입니다. 라이트 블루는 평온함과 유연함을 상징하며 상황을 부드럽게 풀어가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사, 십육, 이십이입니다. 이 숫자들은 집착을 내려놓고 자연스럽게 흐름을 따를 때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은 지나친 집착을 버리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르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세요. 돼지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절제의 미덕, 금전운. 금전적으로 절제가 필요한 날입니다. 충동적인 소비나 계획되지 않은 지출을 피하고 필요한 부분만 신중하게 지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절약하는 습관을 들이면 장기적으로 더 안정적인 기반을 다질 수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과식이나 과로를 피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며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스트레스로 인해 무리하게 행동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감정적으로 과하게 표현하거나 상대방에게 지나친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무리하게 요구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소통하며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싱글이라면 너무 적극적으로 나서기보다 여유로운 태도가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감정을 조절하고 차분하게 업무를 진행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너무 서두르거나 성급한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절제된 태도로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동료나 상사와의 의견 차이가 있을 때 감정을 앞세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다크 그레이입니다. 다크 그레이는 냉정한 사고와 절제력을 상징하며 신중하고 균형 잡힌 판단을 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삼, 십사, 이십오입니다. 이 숫자들은 절제와 신중함을 유지할 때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은 절제와 균형이 중요한 날입니다. 감정적으로나 금전적으로 지나치게 나아가지 않고 차분하게 하루를 보내세요.